매너 pylon 개당 오천 원, 매너 포지 개당 만원. 아이 아야 매너 pylon 아이. 수신 바란다. 수신 응답 바람. 여기서 못 줄 건가? 기호칭. 예? 무슨 소리 하십니까? 자, 출발합니다. 요거는 공방입니다. 공방이에요. 상대 테란이고요. 고수 등장. 여러분들 이번 판 미션 매너 pylon 개당 오천 원, 매너 포지 개당 만원 승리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빠르게 정찰합니다. 자, 본진의 pylon을 꽂아주고요. 상대를 빨리 정찰하는 것이 급선무겠죠. 빠르게 정찰 떠납니다. 자, 일단은 게이트 지어주고요. 첫 서치는 아니네요. 어, 자, two search가 좀 떨어집니다. 자, 일곱 시 한번 들어가줍니다. 일곱 시에 없고 입구 설마 막혔나요? 예? 자, 올라갑니다. 자, 매너 pylon 한 개당 오천 원 미션이었죠, 그죠? 예, 한번 어, 야물딱지게 한번 꽂아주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릴게요. <laughs> 라리고 라리고. 자, 일단 하나 꽂아줬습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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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빵 난다 에노고 에노노 에노노 오노고 털. 어, 조금 맛이가 조금 어, 가버리니까.
하율파파님 슈퍼채팅 이천오백 개 상대 극찬시 만원.
응, 응. 아이고, 하율 파파님께서 이천오백 원 감사. 상태 극차시 만원. 아, 감사. 어, 우리 감사합니다. 체크했습니다. 감사드리고 에너 체르크 에너 체르크 에너 체르크 포인트 에너 뽀뽀 할래 에너 포잖아. 응, 응, 응. 예? 어, 일단은 조금 어, 맛이가 조금 어, 가버 가버 가버리니 알라 알라 알라르 뽕야로. 감사드릴게요. 형들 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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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쪽으로 들어가지는 에너 어, 메올롭 에너 좋아요 에너 좋아요 퍼피냐 감사합니다. 공같습니다. 감사드릴게요. 형들 포 예. <laughs> 어, 자, two forge 현재까지 일단 살포시 올라가주는 모습이고요. 테크, 테크는 여러분 이제는 조금 올려줘야 됩니다. 테크 너무 늦습니다. 그죠, 형들 포? 어. 형들 누가 말 좀 해달라고. 도도 아야요 에너 에너 어, 어, 아이 아이 오야 오 아파. 자, 그럼 사이번 올라갑니다. 감사드릴게요. 또 에야 어 어. 사라 이 자식아 니 뭐하노? 어 어 어 어 어. 어, 조금 어, 때려주라 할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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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지 마세요. 질라마 선생님입니다. 감사드릴게요. 어, 자, 쓰리 pylon에다가 two forge까지 생각보다 많이 건설하지 못했습니다. 상대 어, 반항도 지금 거셌기 때문이에요. 그죠? 벙커 박아주는 모습이에요. 다시 한 번 더 끝났다 싶을 때가 끝난 것이 아니겠죠. 그죠? 다시 한 번 더 목숨 걸고 들어갑니다. 다시 한 번 더 투입합니다. 전장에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어. 예? vulture가 나온다면 예, 어쩔 수가 없네요. 그죠? 예. vulture는 조금 아, 다비가 조금 없어버리니까. 그러나 vulture를 피해서 적군으로 들어가서 매너 pylon을 꽂는다면 더욱더 엄청난 대가를 치르게 될 겁니다.
아이 아이요.
김현상님 슈퍼채팅 삼만 오천 개 재밌어요.
어.
승리할 걸로 알고 미션비 선입금.
예? 승리는 장담할 수가 없다 없다 없다. 응응응 응야리 쿵쿵따리. 드라곤을 일단 살포시 일단은 에너 압박 아는 아크 아크 박은 에너 아이요 오 쉐이클럽 에너 럽 에너 어 럽 에너 에너 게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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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펙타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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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쉐이크 에너 에너 시크 브락더비 트러트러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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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닥닥닥. 아이 아이 아이야 어 나한테는 귀를 주는 맞아요. 어어 키오징 특수부대 달았습니다. 여러분들 뭐라고요? 여러분들 특수부대 교육비실 요원입니다. 여러분들 특수부대 교육비실. 예. 어우 쉐이 클럽 에너 럽 에너 럽 에너. 여러분들 뭐라고요? 특수부대 교육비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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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요. 어, 아직 끝나지가 않았어요. 나의 임무 나의 임무는 끝이 나지가 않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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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아. 조열 조열 조열. 아이요 어이 어이요 어어 길이 길이 길이지는 마마마마마 어 고들. 예. 어 조금 맛이가 조금 갈 것 같아요, 장들. 예. 어 조금 지려버릴 것 같으니까요, 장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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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예. 어 조금 맛이가 조금 아 가봐 가봐 가봐. 여러분들 네이비실 특수 요원들이 결국 일을 내버립니다. 김현상님 추가 요금이 발생됐습니다. 형들 이거 맞아? 어, 야. 어. 끝까지 보고 쏘시기 바랍니다. 감사드릴게요. 일단 김현상님께서 일단 삼만 오천 원 미잖아. 감사 어, 드리 드리 드립니다만 조금 더 어, 추가금 들어갑니다. 감사드리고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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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추가 요금 형들 이거 마산 복이나 냥냥냥냥이 추가금 한번 들어갑니다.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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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형들 어 길이 지는 에너 길이 지는 에너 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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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따라따 아라따라따라 러 뽕삼 뽀라로 에너 썸벨 러이 아이 아이 매너팔 아이 오오 오리가리 say goodbye 썩띵 본도 에이 아요 요 조금 맛이가 갈 수 있다.
김현상님 슈퍼채팅 만개 감사합니다.
도망갑니다.
롯밤난다 롯밤나.
감사드리고요. 어, 조금 어, 지려버릴 수 있다 있다 있다. 어, 자 리본 서포트에도 살짝 올라갑니다. 어, 김현사도 도로 만원 미쳤나? 감사 어, 드리 드리 드립니다만 아직 조금 더 기다려주세요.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나는 기호칭은 아직도 배가 고프다. 아이고 배고파라. 아이고 배고파. 으흐 으흐 으흐. 감사드리고요. 어. 배가 조금 고파 고파 고파. 어, 어. 다시 셔틀 저거까지 일단은 찍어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끝나지가 않았습니다. 아니 어쩌 아우! 에너 어 고들 어쩌면 지금부터가 시작일 수가 있다 요 말이니까요.
그러나 한 큐에 썰릴 수 있기 때문에 조금은 조심해줘야 됩니다. 병력 자체가 많지가 않아요. 기호찡 찡찡찡 찡 대지 마세요. 조금 어, 단단히 질어버릴 수 있으니까 그죠? probe는 조금만 더 에너 뽑아 에너 주는 에너 에너로 뭐 못을 플레이 아이야 호요 호요. 너는 이쪽으로 돌아서 공격을 하시기 바랍니다. 아, 에너 어, 로빵 난다 에너 로 고고 어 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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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네 들어왔습니다.
김현상님 슈퍼채팅 이천 개 감사합니다. 저 잠들 때까지 똑같은 미션 계속함.
특수요원 들어왔습니다. 특수요원입니다. 베이비실 조비실 특수요원 들어왔어요. 형들 기르기는 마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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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카세 감사드리고요. 아야야야 어 에너 노빵 난다 에너 노빵 난다 에너 고고 고고 고들 어 조금 아 쌀 것 같습니다. 형들 포 다시 들어왔습니다. 두 방 들어왔습니다. 에너 형들 이거 맞냐 맞냐 맞냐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조금 어, 맛이가 조금 어, 가버리니까 두방 들어왔습니다. 교비실 특수요원입니다. 감사드리고 감사드리고요. 뚜뚜 뚜뚜뚜뚜 어, 조금 어, 지려버릴 수도 에너럽 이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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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여 프로브 찍어줍니다. 그러면서 게이트는 좀 더 늘어나주는 무슬럽럽 이니 어 깔보 예비실 특수요원 한 명이 사살당했다. 적진에서 살해당했다. 어떻게 생각하느냐? 참을 수 없다. 참을 수 없는 분노가 밀려온다. 예? 어, 에너 이 친구 에너 정말 에너 러, 정말 정말 에너 어 고고 에너 고
김현상님 슈퍼채팅 만 개 감사합니다.
아야 어어어 어, 끼리지는 에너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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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야 기호증한테는 끼리지는 끼리지는 마요.
미션 잘못 고른 거 같아요 좀.
응응응응응 아 어, 어, 특수원 들어갑니다. 에너, 에너, 어, 기호증한테 에너, 기르, 기르, 기르지는 에너, 메올럽, 에너, 좋아요, 에너, 에너, 버피, 버피, 에너, 지금부터 에너, 시크, 시크, 어, 시크삭, 아이, 아이, 아이야, 호요, 호요, 아나, 아요, 아냐, 어, 아이, 아이요, 요.
레피아노님 별풍선 서른세 개 감사합니다. 오늘의 좋은 미션은 신중하게 해.
기호증 지금부터가 시작이에요. 기호증 힘을 내요. 슈퍼 파워. 어, 조금 맛이가 어, 가바, 가바, 가바니까. 어, 조금 아, 쌀 수도 에너럽 이탈 이탈 이탈. 아, 넥스는 일단 넘어가면 감사드릴게요. 어, 자, 리버 파워도 좀 더 들어갑니다. 감사드릴게요. 어, 우리 특수요원들 충분하게 활약을 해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죠? 어, 매너팔런 세 개 추가됐고요. 자꾸 요금은 조금씩 추가가 되고 있습니다. 여기서 멈출 건가요, 기호칭? 수신 바란다. 수신 응답 바람. 여기서 멈출 건가, 기호칭? 예? 무슨 소리 하십니까? 예? 장난 쌈장 빠세요? 예? 뭐, 뭐라? 이 자식이 왜 이러는 거야? 예. 에너 가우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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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끼리지는 마. 어 기호증이 맛이가 조금 간 것 같다. 프로브는 조금만 더 늘려주는 에너 못을 포포 할래 에너 에너 아이 어 조금 맛이가 조금 아 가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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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그 들어갑니다. 아이 아 태그 들어갈게요. 어여 태그 들어갑니다. 아 어. 예?
김현상님 슈퍼채팅 이만 개 감사합니다.
에너 고들 다시 나왔습니다. 에너 에너 뽕삼 에너 어, 어, 나한테는 에너 길 크리지는 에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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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삼 에너 아야허여 에너 뽕삼 에너 어여여 에너 아야 특수요원들 응답 바란다 응답 바란다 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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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포피 에너 야 에너 로빵 난다 고들 예 조금 아 가버 예 예 예.
나한테 기리지는 마요.
어 조금 어 싼 것 같은 에너 플레이 사팔 러피너 이거 예 이거 극찬 아닙니까 시청자분들? 예 이거 일종의 어 극찬 플레이 사팔 사팔 아닙니까? 요 요 요 요 요 요 현상 감사드리고요. 어 조금 좋아합니다 pylon을. 예? 여기서 이제 끝이 났다고 생각할 수가 있기는 개뿔 끝 안 났습니다. 감사드리고요. 로 뽕삼 뽕라일로 끝 안 났습니다. 감사드릴게요. 뽀뽀 끝이 나지 않았어요. 현재 여러분들 만나요. 여러분들 아이 아히요 아히요 오오 제이클럽 에너 와이카는 규 시방 따가리 달러로 달러 달러 달러로 예? 갑분싸로 패배할 수 있습니다. 맞나요 형들 여러분들? 야 이거 마산 플레이 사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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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너 로빵 난다 로빵 나 에너 고고고 특수요원들 빨리 짐 싣고 준비하기 바랍니다. 아우 여기서 어 이거 아닌데 이거는 조금 더 쌀 것 같은 에너 뭐라코 와이칸 그 시방 닦아 어 시크방 에너 드라따 드라따 어어 에너 로빵 난다 어 로빵 난다 에너 고 오육칠팔구 남자 오육칠팔구 남자 드릴러 봄냐라 음냐 음냐 어고고 어 조금 어 쌀 것 같은 에너럽 에너럽 어 어 플레이 어 사크팔 에너 노잖나 어 노잖나 어 조금만 어 저크당이 좀 에너럽 에너럽 뽕삼 폴라일라이 에너 쌈벨러일러일러 꽁달러일러 에너 어 꽁달러 꽁달러 에너 오육칠팔구십 들어가주는 에너 모술 플레이 사포 어 조금 어 마시가 갈 수도 에너 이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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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쪽으로는 오지는 말아주세요. 어여 어야 어 어야 어 이쪽으로 오고 있나요? 어. 뺐네요. 어, 어 기리지 마세요. 기리지 마요. 나한테 그러지 마세요. 어. 기호진 조금 무서워질라 그래요. 예? 어 조금 어 단단히 어 지려버릴 수도 에너 이썸 플레이 하나 아이야 아야야야 에너 에너 어 고고 에너 로 에너 로 에너 로빵 난다 에너 로빵 에너 아이 어 요요요요요 아이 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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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어어요 고돌 에너 어 고돌 라라 여여 어여 로요 여로 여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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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다리 봉 여러 뽕삼 폴라 일로 감사드리고요. 예. 예. 오육칠팔 감사드리고요. 어, 질러 센터 조금만 더 들어와주는 에너 모술포포 할래 보잖아. 조금 어 지려버릴 수가 있어요. 아직 임무 특수 임무 여단 남았습니다. 에너 뽕삼 폴라일라 에너 썸벨러러 에너 썸벨러러 에너 썸벨러 썸벨러러 꽁달러 도달 아야 야 어 기리기리지는 날뛰지는 마요.
호텔님 슈퍼채팅 이천 개 감사합니다.
기호칭 pylon 줘라. 기호칭 매너 있다. 기호칭 매너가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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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예?
에너 자 다같이 에너 도크아니. 응? 어 조금 어 맛이가 조금 어, 간 것 같습니다. 이 와중에 상대방의 아이디 인성 노답 그의 에이피엠 어 삼백팔십 어 육.
김현상님 슈퍼채팅 이천 개 감사합니다. 미션 똑같이 한 판만 더 할게요.
에? 어, 냐, 어, 어.